마이크로소프트 플라이트 시뮬레이터 2020을 즐기시는 여러분, 할로입니다. Halloong. 지금 영상에 보이는 이 헬리콥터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에어버스 H135 헬리콥터가 약 한 달 전쯤 release 되었는데요. 아직 몰랐던 분들도 계실 테고 알고는 있었지만 헬리콥터에 큰 관심이 없으셨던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 헬리콥터는 무료로 이용 가능하고요. 다운받는 링크는 아래 영상 더보기란에 올려두었으니 링크를 통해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헬리콥터도 크게 어렵지 않으니 이 영상을 통해 헬리콥터에 대한 관심이 조금은 늘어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내용은 키매핑, 시동 절차, 조종 기본 이렇게 세 가지고요. 먼저 키매핑부터 시작할게요. ESC키 눌러서 오른쪽에 Controls에 들어가 주시고요. 오늘 설명은 제가 가진 Thrustmaster 에어버스 Edition을 가지고 설명을 드릴 거고요. 만약에 이 스로틀이 없거나 뭐 다른 걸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제가 드린 설명에 맞게 참고하셔가지고 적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이 기본적인 profile로는 제대로 실행을 할 수가 없어요. Preset Manager에 들어가셔서 새로운 profile을 설정을 할 거예요. New 클릭해서 하나의 profile을 만들어 주세요. 저는 heli로 이름을 쓸게요. 그리고 OK를 하시고 빈 profile 하나가 생성이 됐죠. 왼쪽에 throttle axis 이렇게 검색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throttle axis가 있는데 왼쪽에 버튼 누르시고 Select는 input, 에어버스 Edition 같은 경우에는 L axis X 요거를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은 요 1번 엔진이 이제 할당이 돼요. 그래서 얘를 움직이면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이렇게 될 거고요. 이렇게만 해도 이제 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어요. 일단은 rudder를 설정해 주는 게 좋아요. Rudder axis left 얘를 이제 설정을 할 건데 왜 설정하는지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거고, 일단 여기서 조이스틱 L axis Y 얘를 설정을 해주세요. 얘를 설정하게 되면 요 2번 엔진이 이제 할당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얘가 움직이고요. 보면은 이제 이렇게 두 개가 설정이 돼요. 그래서 얘 두 개를 왔다 갔다 하면은 이렇게 움직이죠. 1번, 2번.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sensitivity 가가지고 이제 이 감도를 설정해 주셔야 돼요. 감도는 보여드리는 스크린샷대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키매핑까지 했으면 이제 시동을 걸어봐야겠죠. 먼저 왼쪽 아래 이거를 이제 스위치를 올려주시면은 이렇게 전원이 들어와요. 그리고 항상 이 스로틀이 내려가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전원이 들어온 다음에 이제 엔진을 켜야 되는데 이 엔진이 마우스 클릭이 안 돼요. 됐네. 그래서 이제 엔진 1 이렇게 올려주시고 엔진 2도 올려주세요. 클릭이 잘 안 돼요. 클릭이 안 돼. 올라가라, 올라가라. 만약에 이렇게 클릭이 저처럼 안 되시는 분들은 컨트롤 E 버튼 누르면 한 번에 시동이 걸리거든요. 이거를 써서 시동을 걸어주시면 편합니다. 모터가 돌아가죠. 시동을 이제 걸게 되면은 이 경고 문구도 이제 점점 사라질 거예요. 그때까지 좀 기다려주세요. 벌써 사라지고 있죠? 네, 경고 문구 다 사라졌고요. 아직 파워 테스트가 진행 중이에요. 끝날 때까지 좀 더 기다려봅시다. 그리고 이제 그 전에 그 밑에 보시면 Flight mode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이제 Basic, Advanced, Xbox 이렇게 있어요. 그 세 개의 차이는 이제 반응성 차이인데, Basic이 가장 기본적이고요. Advanced는 좀 더 반응성을 크게 해서 좀 더 리얼한 비행을 할 수 있게 설정을 해주고요. 엑스박스는 엑스박스 조이스틱에 맞게 설정된 건가 봐요. 그래서 반응성이 좀 낮고 불편해요. 그래서 Basic 모드로 할 수 있게 꼭 확인을 해주세요. 자, power-up 테스트도 끝났고요. 이륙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이제 이륙 준비가 끝났고요. 이제 이륙을 한번 해볼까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번 엔진이 이제 throttle, main throttle이 된 거고요. 2번은 rudder예요. 그리고 헬기에 대한 조종 그 개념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셔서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고 끝낼게요. 헬기는 이제 비행기랑 비슷해요. 피치를 당겨주면은 이렇게 올라가고요. 내려주면 아래로 가고요. 근데 이제 다른 거는 아래로 이렇게 내려줘야 속도가 올라가기 시작하고요. 피치를 이렇게 들어주면 속도가 줄어들죠.
이제 우선화를 위해서는 오른쪽으로 롤을 주시면 됩니다. 반대로 왼쪽으로 돌려주시면은 왼쪽으로 할 거예요. Rudder도 왼쪽으로 이렇게 쳐주시면 왼쪽으로 돌아가고, 오른쪽으로 쳐주시면 오른쪽으로 나오고. 착륙하는 법도 어렵지 않아요. 일단 스로틀을 내려주시고 착륙 지점 찾으시고 점점 하강하죠. 그때 이제 스로틀도 그냥 피치를 살짝 들어주면서 계속 속도를 줄여주세요. 그 다음에 저 급한 데는 저 도로 옆에 건물 옆에 한번 내려볼게요. 계속 피치를 속도를 줄이고 속도가 이제 줄었죠? 이제 하강을 시작합니다. 천천히 하강하면서 속도는 많이 줄었으니까 살짝 기술 앞으로 내리면서 착륙 지점 찾고 착륙 지점에 스로틀 살짝 올려주면서 속도 줄이고 착륙. 이렇게 해주시면은 안전하게 착륙이 되었습니다. 자, 시동 끄는 것도 똑같아요. 얘 내려주시고 얘 내려주시고. 지금 키가 안 먹죠? <laughs> 이럴 때는 컨트롤 쉬프트 E 누르시면은 시동이 되죠. 배터리까지 풀어주시면은 모터가 이제 멈췄을 때 자동으로 꺼지고. 자, 여기까지 헬기 키 매핑 그리고 시동 거는 법, 조종 방법이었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